럭키 big size니까 훨씬 경험치 많이 받지. 자, 왼쪽이니까. 자, 오케이. 자, 이제 그레이트 나왔으니까 이거 one shot인데 이거 제대로 걸렸으면 좋겠다. 제발. 오케이. Nice. One shot에다가 콤보에다가 이건 <gasps> 45,000? 미쳤다. 안녕하세요, 진케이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 이브이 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저희가 방금 전에 영상 보신 대로 럭키 잡아서 45,000 정도 받았습니다. 경험치를. 자, 이제 경험치 45,000 정도 어떻게 파밍하는 곳을 말씀드리겠는데요. 경험치 많이 받기 위해서 일단 첫째는 저희가 어디 있냐면 타운 맵으로 보시면 저희가 블루시티에 있습니다. 자, 블루시티에 먼저 가보시면 저번에 이 뮤츠가 있는 곳으로 있을 거예요. 혹시나 기억나시면 뮤츠에 대해서는 아실 거예요. 위치가 어디 있는지. 그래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북쪽으로 갈게요. 북쪽으로 가면 왼쪽에 있는 그 강이 있을 텐데 그 강 쪽으로 가야 합니다. 강 쪽으로 가서 파도 타기를 배우고 피카츄가 비술 파도 타기를 배운 것도 있지만 저희가 파도 타기를 쓸 수 있는 캐릭터가 갸라도스하고 그 다음에 라프라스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안타깝게 생각해요. 자, 아무튼 이쪽으로 가서 여기 동굴가 있는데 이 동굴로 가면 블루시티 동굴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자, 북쪽으로 가서 또 서핑해야 합니다. 여기 쭉 가시면 이 많은 것들이 발견할 거예요. 근데 고렙이라서 전체적으로는 파밍하기, 경험치 파밍하기 딱 좋습니다. 자, 여기서 돌아다니시면 럭키가 나올 거예요. 그 럭키가 은근히 잘 안 나온 편이기 때문에 혹시나 럭키를 빨리 구하고 싶으면 가방 들어가서 그 골드 크롱 있어요. 블루시티에 그 편의점으로 가면 골드 크롱을 받을 수 있으니까 살 수 있으니 여기서 구매하시고 쓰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제가 한번 쓸게요.
자, 골드 크롱을 쓰면 이게 중요한 게 있어요. 골드 크롱의 중요성은 크기가 크다 작은 것도 있을 텐데요. Big and small 그게 있는데 이 둘 중에 사이즈를 나오면 콤보가 더 좋습니다. 경험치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일반 럭키를 잡더라도 그 작은 럭키나 큰 럭키를 잡으면 경험치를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콤보도 있는데 연쇄하거나 아니면 뭐 여러가지로 방법이 있어요. 근데 제가 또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은 대표적인 게 조이콘 두 개를 쓰시기를 바랍니다. 조이콘 두 개를 쓰는 게 더 편한 이유가 몬스터볼을 두 개 소비하는 거겠지만 중요한 게 이것도 콤보더라고요. 이것도 콤보를 곱빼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자주 쓰시면 됩니다. 자, 지금 럭키가 자주 안 뜨길래 사다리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다시 올라가면 여기서 럭키를 다시 찾아봐야 합니다. 럭키가 내가 지금 녹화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럭키가 안 나오네. 자, 이제 럭키 발견했네요. 계속 쓰시겠습니까? 아니요. 일단은 럭키를 잡겠고, 자, 이제 준비하겠는데 그 중에서 2인 플레이를 하세요. 서포트 트레이너 있어야지 훨씬 낫습니다. 자, 이제 준비하고, 이게 이제 모션 컨트롤에 문제가 있긴 하는데 조이콘 두 개씩을 쓰면 그 모션 컨트롤이 훨씬 낫습니다. 그래도 잘 안되네요. 자, 됐습니다. Excellent를 떴고 이렇게 됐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받을 수 있는 게 one shot이 아니고, 아, 이것도 안 되네. 모션을 좀 고쳤으면 좋겠어요. 포켓몬 렛츠고 모션 컨트롤에 좀 고칠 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자, 됐습니다. Excellent 나왔으니까 excellent 콤보에다가 2인 플레이 콤보, 이것도 아니네. 자, 이번에 그레이트 나왔습니다. 몬스터볼 많이 던질수록 콤보가 잘 안 뜰 수, 뭐지, 콤보가 꽃배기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one shot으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레이트입니다.
오, 야, 진짜 녹화하니까 항상 잘 안되네. 이상하게 녹화하면 맨날 안 돼요, 여러분들. 참 이상해요. 자, 됐습니다. 자, 이 정도 하면 3750, 포획 성공에다가 그레이트에다가 더블 테크닉 보너스. 이 정도이라면 3배 일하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아까 전에 제가 영상을 보셨을 텐데요. 45,000 정도 경험치를 받는 게 그 콤보가 보너스 배율해서 곱빼기 하는 게 약 30배인가 40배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콤보를 one shot에다가 excellent로 에다가 그 다음에 더블 테크닉 보너스에다가 one shot에 그런 것 다 곱빼기를 잘 해보시면 경험치를 45,000 정도 나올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게 연쇄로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연쇄를 많이 하다 보시면 제 생각에는 6만까지 계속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경험치를 한 마리당 잡는 게 6만 잡을 수도 있고 7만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럭키를 자주 잡으시면 경험치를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자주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럭키 통해서 레벨 올린 게 이상의 꽃이 50에서 74까지 올랐어요. 짧은 시간 안에. 1시간 만에 그 정도 돼요. 그럴 것 같아요. 1시간인가? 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쉽지 않은데 많이 올라가네요. 네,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